예, 예.
예, 예.
예.
우리 저 송 대표님.
네, 이쪽으로. 예.
그래도 경선 관리를 성공적으로 하셔서 수고 많이 하셨어요. 우리 송 대표님. 그 어려운 건데. 우리 저 송 대표님 비서실장이 김상현 선배님 아드님인데 저한테 나중에 자기들도 송 대표님이랑 일할 때 후원회장 해달라고 그래서 미리미리 부탁하면 저 단체로 해드리마 그랬어요.
<laughs> 지금 신부님이 저 후원회장이군요.
<laughs> 일찍도 했구만.
예, 일찍.
금년 말에 저 김상현 선배님 저 추모집이 나와요.
예, 예, 그러시더라고요.
예, 그 에피소드가 많을 거야 아마. <laughs> 예, 예. 평양에 가면 저 김상현 의장님에게 형님이라고 하는 사람이 많아. 거기 가서 저 동생을 많이 만들어 놔가지고.
어디 가도
그분부터 리종혁, 그분이 동갑인데 생일이 몇 달 늦으셔. 그래 그냥 당장에 그러면 동생이라고 부르고 그 자리에서. <laughs> 아,
그분하고 같이 평양에 갔었거든.
신부님 모시고 갔었어요. 그랬더니 생일 딸이라고 그러더니 그냥 한 달만 늦어도 동생이라 당장에. 그래서 그 다음 날부터 전부 형님이라고 따라다녀. <laughs>
친화력이 아주 대단하시네.
형님이라고 따라다녀. 그래서 그 평양에 동생을 많이 만들어 놓으셨는데,
여기서 신부님은 처음인가?
예.
예, 우리 김근태 선배님 가실 때
박용진.
예.
박용진 의원. 네, 그,
예.
그러니까 지학순 주교님하고도 같이 활동을 하셨어요.
예, 예.
원주에서.
예. 원래 신부님 뉴질랜드.
예, 뉴질랜드 출신.
예.
우리나라 이제 골룸반 회가 강원도는 원주 쪽인가 뭐, 그다음에 광주교구 다 골룸반회에서 맡아가 했어요.
예.
그 외에도 다른 데도 이제 골룸반 신부들이 신부 모자라는 데서 지원을 해주는데 부산에도 골룸반 신부가 성당 두 개를 맡아가.
근데 신부님 이번에 그 우리 문재인 대통령 가셨을 때 교황님 프란체스코 교황 그 교황청에 그 십자가로 이렇게 한반도 지도 만들을 때 독도 만든 것도 교황청에서 그냥 허용이잖아요.
그렇겠지.
이게 뭐 교황청에서 특별한 문제제기 없이 일본 쪽에서 항의 같은 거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그 교황청에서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네, 저희 교황님이 워낙 한반도에 대한 애정이 많으신 것 같아서.
송영길 당대표도 한번 가야 안 되겠노, 교황님께.
네, 거기 그 가져간 사람이 우리 두산중공업의 누구예요? 박용만.
박용만.
박용만 회장을 가시기 전에 한번 만났습니다. 만나서
아유, 장관님 오랜만입니다.
그분이 좋은 일 많이 하시네.
<laughs> 강연자입니다.
예, 박용진 의원 후원회장 하시고.
예, 예, 예. 우리 저 강금실 장관님이에요.
예.
예.
이 안으로 들어오시죠.
대표님이 끄셨어요.
예, 오늘 그
자, 이제 빠지겠습니다.